얼마 전 모교 앞 카페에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카페인지 독서실인지 모두들 칸막이가 된 일 인 좌석에 앉아 있더라고요. 제가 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카페조차도 별로 없었는데 이제 현대인들에게 카페는 생활의 한 일부분이 되었는데요. 십 년 전과 비교하면 매우 새로운 광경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관찰하고 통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우리 가까운 곳들의 변화를 사회학, 인문학적으로 관찰하는 책, 가까운 날들의 사회학입니다. 이 책은 오늘날 대중적으로 변화된 현상을 짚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그 중에서도 자아인식과 인간관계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인스타 사진이 잘 나오는 예쁜 카페를 찾아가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보면 에스엔에스가 나를 따라오는 게 아니라 내가 에스엔에스를 따라가는 느낌마저 듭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잘 포장해 사람들이 좋은 인상을 받게끔 가상의 나를 창조하고 편집하는데요. 그 허구의 사회 속에서 나라는 실제가 후순위로 밀려나거나 존재가 희미해질 수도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감독 스티븐 프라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큐멘터리를 찍으면서 관찰해보니 사자는 사자로 태어나 죽을 때까지 사자로 살다가 죽는다. 그런데 왜 오직 인간만이 내가 아닌 다른 누구를 흉내내며 살다 죽을까? 스타벅스가 점점 많아져서 모퉁이마다 하나씩 있는 곳도 있죠. 왜 점점 사람들은 카페에서 공부하고 일하는 걸까요? 첫째, 카페가 가진 중간적 성격, 즉 집과 직장 사이의 어중간한 장소라는 겁니다. 집처럼 자유롭고 편하면서도 직장에서의 압박을 느끼지 않는 공과 사 사이에 있는 제삼의 공간. 미래에는 이런 장소들이 더욱 중요해진다고 합니다. 둘째, 공동체 안에서의 고독에 대한 욕구 때문입니다. 대가족이나 마을 공동체가 사라지면서 외로워진 사람들은 타인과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에게 지나친 관심을 갖지 않길 바라죠. 그러한 맥락에서 대중으로서의 소속감과 타인의 무관심이 공존하는 카페는 이러한 욕망을 잘 투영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에 처음엔 좋아요 버튼만 있었죠. 주커버그는 페이스북에 싫어요 버튼을 넣지 않은 것은 사람들이 게시물에 대해 호불호를 가리는 포럼으로 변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인간이 추구하는 아름다움은 부정성이 없는 오직 아름답고 매끄러운 것만을 추구하기를 원합니다. 특히 성과사회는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을 때만 달콤한 꿀이 주어지고 이것은 매끄러움을 가속화합니다. 사람들은 열심히 찍고 편집해 자신의 매끄러운 모습만을 타인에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진정한 자아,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모습은 숨겨둔 채 공허한 형태만을 생산합니다. 진정한 매끄러움은 있는 그대로 편집 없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매끄러움에는 두려움이나 번뇌가 없습니다. 아름답고 좋은 것만 추구하려는 속성은 오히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오늘날 사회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으며 어떤 욕구에서 기인한 건지 자세히 관찰하고 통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까운 곳에서부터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책, 가까운 날들의 사회학입니다.